칠실 우국가 제20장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장을 공부하기 전에 고려의 국경은, 영역은 어디까지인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현재 교과서에는 이 의주에서 이 동해안까지로 이 천리장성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게 바로 고려의 국경선이라고 현재 학계에서 주장해온 학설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 학교 다닐 때 배운 지식으로는 태백산 줄기가 이렇게 있고 산맥이 이렇게 돼 있는 걸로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러면 보통 옛날에는 이 국경선이 보통 이 하천으로 중심으로 많이 이루어집니다. 그런 의문점이 있고, 인하대 복기대 교수님과 윤한택 교수님, 또 강원대의 남우현 교수님의 강의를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복기대 교수님께서는 이 빨간 선이 고려의 영역이다. 그리고 이 북쪽으로는 두만강이 여긴데 공험진이라고 나옵니다. 그 위쪽에 공험진까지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이게 고려의 영역이 아니라 복기대 교수님은 이 빨간 선, 요 부분이 고려의 영역이었다. 이렇게 3년 전에 논문을 발표하셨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반론 논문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근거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현재 인식되고 있는 고려의 행정구역입니다. 즉 여기 천리장성 있죠. 이 천리장성까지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강동 육주, 즉 윤관의 그 구성이라고 있죠. 그 지명이 이 정도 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아까 그 천리장성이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여기보다 훨씬 위쪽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라고 국경이 여기면은 고려가 관리하는 구성이 여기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 위치가 안 맞는 거죠. 즉 윤관 구성은 여기입니다. 여기. 그래서 세종실록 지리지나 고려사 지리지, 또 태백일사, 이런 책에는 윤관의 구성은 두만강 북쪽에 700리에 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위쪽이죠. 그래서 이 천리장성과는 완전히 안 맞는 것입니다. 송나라 때 그 선화봉사 고려도경이라는 그 지리도가 있는데, 거기에 그 함주에서 그 동쪽으로 고려의 국경이 접해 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남쪽으로는 요행과 서쪽으로는 요수와 북쪽으로는 거란의 옛 지역과 동쪽으로는 금과 접해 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답니다. 이 책은 중국 철령시에서 만든 그 책입니다. 이 책에 고려와 요나라가 철령에서 전쟁을 해서 국경을 정했다, 이러한 기록이 나옵니다. 이거는 중국에서 기록한 겁니다. 아까 교과서에 그 천리장성이 의주에서 이 철령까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현재 여기라고 되어 있는데, 중국 아까 그 철령시에서는 철령이 여기로 되어 있습니다. 안 맞죠? 위와 같은 자료를 근거로 국경선을 그려보면 이와 같이 최소한 이와 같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교과서에는 의주에서 철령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일제 시대에 그 소키치라는 그 일본 학자가 완전히 왜곡을 한 겁니다.
왜곡을 우리 조선을 반도로 국한시키고 어떻게든지 축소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식민 지배 논리를 확립하고자 아주 치밀하게 이렇게 엉터리 이 선을 그어놓고 왜곡한 것입니다. 사료를 근거로 그리면 고려의 영역은 이렇게 훨씬 넓어지는 것입니다. 일본 스다소키치라는 학자가 우리 이 역사를 왜곡하려고 그 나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압록강을 많이 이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압록강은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있고 또 여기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자로 글자가 다릅니다. 이거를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압록강이 여기에 있는데, 일본 그 스다소키치라는 그 식민사학자가 이 압록강을 아주 교묘하게 이용을 했습니다. 이 지도에서 보시면 여기에도 압록강이 있습니다. 한자는 다르죠. 여기는 삼수변 녹자고 여기는 실사변입니다. 이게 고대에는 고려시대겠죠. 뭐 때는 압록강을 여기로 지칭을 한 겁니다. 여기로. 그래서 이제 나중에 압록강이 또 여기에 이제 그 부르게 됐는데, 이거를 교묘히 이 압록강을 이걸로 왜곡해서 이렇게 우리의 역사를 완전히 나쁘게 왜곡한 것입니다. 또 그 요나라는 자기 국경을 이렇게 그 탑을 세워서 이렇게 표시를 했답니다. 그거를 이 탑을 세워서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요 나라의 가장 그 동쪽의 국경선, 즉 이 탑만촌이 있는 지역이 여기입니다. 여기. 그러니까 국경이 여기였다는 얘기죠. 이 요나라의 국경 가장 동쪽에 있는 탑이 이 자리에 있기 때문에 여기가 국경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 이렇게 잘못된 고려 국경선을 이렇게 바꿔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뭐 근거 자료가 다 있지 않습니까? 그 일본이 자기네의 어떤 그 식민 지배의 합리화를 위해서 완전히 우리 역사를 왜곡한 것을 우리가 바르게 깨닫고 바로 잡을 때 우리 우국 선열들에 대한 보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국가를 말씀드리기 전에 이러한 우리의 역사를 조금이나마 알므로써 그러한 우국지사분들에 대한 보답이 아닌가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국가 제20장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와 가소로다 인간사 가소로다 모없이 궁굴어 시비를 아니한다. 아모나 공도를 지키어 모나본달 어떠하리. 이 시조는 충언을 할 수 있기를 바라는 그러한 시조입니다. 임금께 바른 말을 해서 그 잘못된 것을 고칠 수 있도록, 즉 당쟁이나 이런 걸 하지 않도록 그렇게 나라를 걱정하는 그러한 표현이라고 보겠습니다. 자, 풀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와 어가 가소로다, 인간사 가소로다. 뭐 없이, 모난데 없이, 궁굴어, 궁굴어는 둥글다죠. 시비를 아니한다. 아모나 공도를 지키어 모나본들 어떠하리. 이렇게 직언을 하기를 바라는 그러한 마음을 담았습니다. 해석은 어와 우습구나 인간사 우습구나 뭐 없이 궁굴어 시비를 아니한다. 뭐 없이 궁굴어 시비를 아니한다는 것은 직언을 안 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아무나 누구든지 공도, 공도라고 하는 것은 공평하고 바른 도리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직언을 바른 말을 이렇게 해서 오히려 모나본들 어떠하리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이 20장은 시대의 난잡함을 개탄하고 공도의 길을 염망했다고 보겠습니다.